안녕하세요. 국악샘 최지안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자진뱃노래 후렴을 배우셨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자진뱃노래 후렴에 연결해서 본절로 들어가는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차 한번 저와 함께 후렴을 먼저 불러, 불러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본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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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야 에에야 오야 오야디야 오야디야. 잘하셨나요? 네. 자, 그 다음 연결해서 이제 주고받고 하는 그 이제 후렴에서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먼저 어이야디야 선창하신 분이 이제 본절로 부르시게 되겠는데요. 자, 달은 밝고 명랑한데 한번 따라 불러보시겠습니다. 달은 밝고 에이, 명랑한데 에이, 길어지죠. 명랑한데 하면 뒤에 분이 오이야디야 단체로 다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힘이 더 절로 나시겠죠? 자, 달은 밝고 명랑한데 이렇게 받아주시는 거예요. 자, 달은 밝고 명랑한데 그 다음 가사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여기 똑같거든요. 자, 고향 생각 고향 생각 네. 철로 난다 철로 난다 난다 이렇게 포인트 내려주시는 거. 자, 한 번 더 일 절 다 배우신 거예요. 달은 밝고 명랑한데 고향 생각 철로 난다. 되셨죠? 자, 제가 중간에 입모양 이렇게 불러드린 게 받아주시는 분들의 어, 그 합창이거든요. 자, 제가 쭉 노래 부르고 받아주시는 부분까지 쭉 한번 제가 연결해서 불러보겠습니다. 같이 따라해 주세요. 달은 밝고 명랑한데 오야디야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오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요렇게 요게 완전한 일 절 어, 본절의 후렴까지입니다. 그러면 뒤에 이제 먼저 배우셨던 어기야디야가 같이 이제 쭉 연결해서 후렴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달은 밝고 명랑한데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열여섯 글자에 아주 확실한 탁 이게 어, 그런 어 괜찮네 얼씨구 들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달은 밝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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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어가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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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놓고 명랑, 정말 명랑하게 명랑 갔다 와야 돼요. 명랑한데 내려놓으시고, 자, 명랑한데 이러면 재미없으시잖아요. 명랑한데 음이 살짝 내려와야 된다라는 거. 달은 밝고 명랑한데 오이야디야 뒤에 받으실 때 오이야디야 이렇게 받으시잖아요. 자, 내려놓으시고 올리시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명랑한데 오이야디야 받으실 때는 그렇게만 받으시면 내려주시는 게 좋고요. 혼자 부르실 때는 숨을 쉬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명랑한데 오이야디야 이렇게 숨을 쉬시고 고향 생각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고향 생각. 고향 생각 여기도 아 올려놓고 철로 철로 난다 내려놔 주셔야 돼요. 고향 생각 철로 난다 오야디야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고향 생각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오야디야 오기야디야 오기야디야 이렇게 주고받고 하시는 거 잘하셨죠? 네, 연결해서 같은 이 절, 삼 절 가사도 어, 가사들이 무수히 많지만 그래도 많이 부르시는 어, 가사 중에 넘실대는 한번 쭉 같이 쉽게 따라해 보실까요? 넘실대는 파도 위에, 파도 위에 대, 자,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약간의 우리가 편, 편하게 어르신들부터 파도 위에, 우에 있다, 우에 있다 이렇게 말, 하시거든요. 자, 파도 위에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넘실대는 파도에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어이야디야. 잘하셨어요. 그 다음 갈매기 떼 춤을 춘다. 어이야디야. 이렇게 되시는 거거든요. 갈매기 떼 시작. 제가 뭐 부르시는 거 어, 들리는 것처럼 상상을 해서 순간 스탑했는데요. <laughs> 잘하셨나요? 자, 갈매기 떼 춤을 춘다. 춤추는 것처럼 춤을 왔다 갔다 춘다. 내려놓으시고 아시겠죠? 갈매기 떼 춤, 춤, 춤을 춘다 한번 한 번 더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잘하셨어요. 저와 함께 그러면 넘실대는 쭉 한번 같이 불러보실까요? 넘실대는 파도 위에 오야디야 갈매기 떼 춤을 춘다. 오야디야 오기야디야 오기야디야. 잘하셨어요. 자, 오늘 지금 어, 달은 밝고와 또 넘실대는 가사 두 가사 두 절을 배우셨는데요. 어, 멜로디는 어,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숨을 좀 몰아서 같이 한꺼번에 쭉 내뱉고 정확한 발음으로 열심히 해주시면 좋거든요. 자, 한 번 더, 한 가사 더. 어, 순풍에다 돛을 달고 원포귀범 떠들어온다. 가사 아시죠? 한번 짧게 짧게 한번 저와 함께 또 따라해 보실까요? 음은 똑같으니까요. 어려워하시지 마시고 어, 정확한 발음으로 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풍에다 돛을 달고 어이야디야 에이. 어이야디야. 잘하셨나요? 자, 그 다음 원포귀범 떠들어온다. 시작. 네, 잘하셨어요. 멜로디는 같기 때문에 순풍에다 돛을 달고 원포귀범 떠들어온다. 자, 요 가사 한번 쭉 같이 함께 불러보실까요? 순풍에다 돛을 달고 원포귀범 떠들어온다. 어기야디야. 네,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자진뱃노래 삼 절까지 다 배우셨는데요. 열심히 어, 연습하시면 예쁜 뱃노래, 멋진 뱃노래, 흥겨운 뱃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진행하도록 하고요. 교과목이 되는 날까지 국악쌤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